토론토 종합병원 3층 종양내과 진료실. 11월의 차가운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던 그날, 제 인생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닥터 스미스는 제 CT 영상을 컴퓨터 모니터에 띄워놓고 한참을 말없이 바라보았어요. 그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제 심장은 더 빨리 뛰었습니다. 56년을 살아오면서 이런 정적이 좋은 소식의 전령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간담도암 사기. 그가 마침내 입을 열었을 때 나온 단어들은 마치 다른 언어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들려온 설명은 너무나 명확했어요. 우리가 시도할 수 있는 모든 치료법을 다 써봤습니다, 리처드. 지난 6개월간의 항암 치료 결과를 보면 더 이상 적극적인 치료보다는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것에 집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단호했어요. 30년 경력의 종양내과 전문의가 내린 최종 판단이었죠. 캐나다에서 간담도암 사기 환자의 5년 생존율은 3% 남짓. 통계적으로 봤을 때 제겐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와 서재에 앉았습니다. 40년간 모아온 책들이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도서관 사서로 일하며 평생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정리해왔는데 이제는 제 자신의 마지막 이야기를 정리할 차례가 된 거죠. 책상 서랍에서 유언장 양식을 꺼냈습니다. 법무사에게 받아둔 지 몇 년 됐는데 설마 이렇게 빨리 쓸 줄은 몰랐네요. 펜을 들고 첫 줄을 쓰려다가 멈췄어요. 갑자기 이 모든 게 너무 성급한 것 같았거든요. 다음 주는 은행에 가서 계좌를 정리했습니다. 담당 직원은 제가 모든 투자 상품을 해지하겠다고 하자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장기 투자를 고민할 시간이 없다고 담담하게 설명했습니다. 가장 힘든 일은 조카 에밀리에게 전화하는 것이었어요. 제가 결혼하지 않아서 가장 가까운 가족이 그 아이였거든요. 삼촌, 뭔가 심각한 얘기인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에밀리는 28살이지만 여전히 제게는 어린 조카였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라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병원에서 좋지 않은 소식을 들었단다. 시간이 많지 않을 것 같아. 전화 너머로 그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도 같이 울고 싶었지만 꾹 참았습니다. 누군가는 침착해야 했으니까요. 모든 정리가 끝나고 나니 이상하게 마음이 평온해졌어요. 더 이상 걱정할 미래도 계획할 내일도 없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홀가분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한 가지 아쉬움이 남았어요. 제가 평생 책 속에서만 만났던 세상들을 직접 보지 못한다는 것. 특히 아시아. 수많은 여행서와 문화서를 통해 알게 된 그곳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채 떠나야 한다는 게 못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어요. 마지막 여행을 떠나자고. 어차피 시간이 얼마 없다면 남은 돈으로 꼭 한 번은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가보자고 말이에요. 여러 나라를 고민했지만 결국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하다는 평가가 많았고 의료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혹시 모를 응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무엇보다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어요. 항공편을 예약하고 짧은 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2주. 제가 스스로에게 허락한 마지막 선물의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 현지에서 간단한 건강검진 정도는 받아보자고 생각했습니다. 캐나다와 다른 의료 시스템이 궁금하기도 했고요. 출발 전날 밤, 저는 서재에 앉아 마지막으로 책을 읽었습니다. 한국에 관한 여행서였어요. 그 안에는 서울의 병원들이 세계적 수준이라는 내용도 있었는데 그때는 단순한 정보로만 받아들였죠. 설마 그곳에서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줄은 꿈에도 몰랐으니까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건 공기의 차이였습니다. 토론토보다 습하고 따뜻했어요. 11월인데도 캐나다만큼 춥지 않더라고요. 공항에서 지하철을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동안 저는 창밖 풍경을 넋을 잃고 바라봤습니다. 명동 근처 작은 호텔에 짐을 풀고 나서 첫 번째로 한 일은 병원을 찾는 것이었어요. 여행 계획에 건강검진을 넣어둔 것도 있었지만 솔직히 말하면 불안했거든요. 장거리 비행 후에 몸 상태가 어떨지, 혹시 응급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됐습니다. 호텔 직원이 추천해준 대학병원 건강검진센터에 전화를 걸었어요. 다행히 영어로 상담이 가능했습니다. 예약을 잡으며 제 상황을 간단히 설명했죠. 저는 캐나다에서 간담도암 사기 진단을 받았고 현재 완화 치료 중입니다. 여행 중이라 간단한 검진만 받고 싶어요. 상담 직원은 이해한다는 듯 답했지만 뭔가 다른 반응이었어요. 캐나다에서라면 그냥 아, 그러시군요 하고 넘어갔을 텐데 여기서는 좀 더 자세히 물어보더라고요. 어떤 치료를 받으셨는지, 최근 검사 결과는 어떤지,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은 무엇인지. 단순한 건강검진 예약인데도 꽤 구체적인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검진 당일 병원에 도착해서 놀랐어요. 규모도 크고 깨끗했지만 무엇보다 시스템이 체계적이었습니다. 접수부터 검사까지 모든 과정이 디지털로 관리되고 있었고 대기 시간도 생각보다 짧았어요. 기본 검사들을 마치고 영상의학과에서 CT를 찍었습니다.
캐나다에서도 몇 번 해봤던 검사라 익숙했어요. 다만 여기서는 조영제 주사를 놓으면서 간호사가 계속 상태를 확인하더라고요. 괜찮으시냐고, 어지럽지 않으냐고 자꾸 물어봤습니다. 검사가 끝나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병원 로비에 앉아 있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생각보다 외국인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중동계로 보이는 가족, 동남아시아 출신으로 추정되는 환자들도 보였고요. 모두들 진지한 표정으로 대기하고 있었어요. 1시간 정도 지나서 제 이름이 불렸습니다. 영상의학과 교수 면담실로 안내됐는데 교수는 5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차분한 인상의 분이었어요. 제 CT 영상을 모니터에 띄워놓고 한참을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리처드 씨, 캐나다에서 받은 조직 검사 결과를 가져오셨나요? 저는 준비해온 의료 기록을 건넸어요. 그분은 그걸 꼼꼼히 읽어보더니 다시 CT 영상을 확대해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혹시 상태가 더 악화된 건 아닐까 싶어서요. 이상하네요. 여기 보이는 병변의 패턴이 전형적인 사기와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혹시 조직 검사를 다시 해볼 생각은 없으시나요? 그 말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더 이상 검사할 필요 없다고 이미 확진됐다고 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미 확진을 받았는데요. 더 이상 치료 옵션도 없다고 들었고요. 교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물론 강요할 수는 없지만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정밀 검사를 한 번 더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묘한 감정이 일어났어요. 희망이라고 하기엔 너무 오랫동안 포기하고 살았고, 그렇다고 완전히 무시하기엔 교수님의 표정이 너무 진지했거든요. 며칠 더 머물 수는 있지만 정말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는 해봐야 알 수 있죠. 다만 확실한 건 우리가 보는 영상과 캐나다에서 내린 진단 사이에 뭔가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 한참 고민했어요. 에밀리에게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하려다가 말았습니다. 아직 확실한 게 없는데 괜한 희망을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대신 인터넷으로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찾아봤어요. 놀랍게도 암치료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간담도암 같은 난치성 암에서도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다는 내용들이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컸습니다. 만약 다시 검사를 받고도 결과가 같다면 괜한 시간만 낭비하고 더 큰 실망만 하게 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병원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아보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줄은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정밀 검사를 받겠다고 결심한 후 며칠은 정말 복잡한 감정의 연속이었어요. 희망과 불안이 교대로 밀려왔습니다. 무엇보다 언어 문제가 걱정됐어요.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가능했지만 의학 용어나 복잡한 설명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조직검사 당일 새벽부터 금식을 해야 했습니다. 배가 고픈 것보다 더 힘든 건 기다리는 시간이었어요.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옆자리에 60대 정도로 보이는 한국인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분도 비슷한 검사를 받으러 온 것 같았어요. 저를 보더니 외국인인 걸 알고는 영어로 말을 걸어왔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검사 받으러 오신 거죠? 캐나다에서 왔다고 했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도 간 때문에 여기 다닌다고 했습니다. 2년째 치료받고 있는데 많이 좋아졌다고, 한국 의사들 정말 대단하다고 엄지를 치켜 세우더라고요. 그분 말이 조금 위안이 됐지만 동시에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만약 제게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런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조직검사 자체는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하지만 마취가 깨고 나니 생각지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검사 부위의 통증이 심했고 더 큰 문제는 간병인이나 보호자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간호사는 몇 시간 동안 절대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했는데 혼자서는 화장실 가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캐나다였다면 미리 누군가에게 부탁했을 텐데 여기서는 완전히 혼자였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간병 보조 서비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외국인 환자를 위한 일종의 지원 시스템이었는데 젊은 간병사가 와서 제가 회복할 때까지 곁에 있어줬습니다. 말은 잘 통하지 않았지만 물을 떠다주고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는 모습이 정말 고마웠어요. 가장 불안했던 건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5일이었습니다. 호텔과 병원을 오가며 지내는 동안 온갖 상상을 다 했어요. 혹시 더 나쁜 소식을 듣게 되는 건 아닐까? 아니면 정말로 뭔가 다른 가능성이 있는 걸까? 결과가 나왔다는 연락을 받고 병원에 갔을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종양내과 교수님 진료실에 들어가는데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교수님은 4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분이었는데 제 의료 기록과 새로 나온 검사 결과를 비교해보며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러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리처드 씨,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받은 진단과 우리 결과 사이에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좋은 소식이라니 정말일까요? 물론 여전히 진행된 암이 맞습니다. 하지만 사기라고 분류하기에는 전이 양상이 제한적이에요. 우리 기준으로는 국소 진행형에 가깝습니다. 수술적 절제는 어렵지만 다른 치료 옵션들이 있어요. 교수님은 컴퓨터 화면을 돌려서 제게 보여줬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점들이 가득한 복잡한 영상이었어요. 고주파 절제술과 면역 치료를 병행하면 상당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100% 보장할 수는 없지만 시도해 볼 만한 가치는 충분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눈물이 나올 뻔했어요. 6개월 전부터 죽음을 준비하며 살아왔는데 갑자기 치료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듣게 되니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곧 현실적인 걱정들이 밀려왔어요. 치료비는 얼마나 들까? 얼마나 오래 한국에 머물러야 할까? 부작용은 없을까? 비용이 많이 들까요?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외국인 환자 지원 프로그램이 있어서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을 겁니다. 정확한 견적은 원무과에서 상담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걱정을 털어놨습니다. 혼자라서 치료 과정이 걱정돼요. 가족이 함께 올 수도 없고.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병원에는 외국인 환자를 위한 지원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요. 통역 서비스부터 생활 지원까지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그날 원무과에서 상담을 받고 나니 정말 놀랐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합리적인 비용이었습니다. 캐나다에서 사보험으로 치료받는 것과 비교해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직원들의 태도였어요. 단순히 돈을 받고 치료해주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에밀리야, 삼촌한테 좋은 소식이 있어. 조카는 제 목소리만 듣고도 뭔가 달라진 걸 알아챘나 봐요. 삼촌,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무슨 일이에요? 한국 병원에서 다른 진단이 나왔어. 치료 가능성이 있다고 해. 전화 너머로 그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번에는 기쁨의 눈물이었죠. 정말요? 정말 괜찮아질 수 있는 거예요? 확실하지는 않아. 하지만 시도해볼 만하다고 해. 좀 더 오래 여기 있어야 할 것 같아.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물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포기하지 않아도 될 이유가 생겼으니까요. 치료 계획이 확정되고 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장기 체류 준비였어요. 원래 2주 여행 계획이었는데 최소 3개월은 머물러야 한다고 했거든요. 호텔비만 해도 엄청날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병원 근처에 장기 환자용 게스트하우스가 있다고 안내해줬습니다. 게스트하우스는 병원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었어요. 작은 원룸형 숙소였지만 간단한 취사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다른 외국인 환자들도 많이 머물고 있어서 혼자라는 느낌이 덜했습니다. 첫 번째 고주파 절제술이 예정된 날, 저는 새벽부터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캐나다에서는 들어보지도 못한 치료법이었거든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기술이고 한국이 이 분야에서 상당히 앞서 있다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수술실에 들어가기 전 마취과 의사가 와서 설명해줬어요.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젊은 의사였는데 영어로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불안해하지 말라고 위로해줬어요. 많이 무서우시죠? 저희도 처음에는 긴장됐어요. 하지만 이제는 수백 례 경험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의 말투에서 진정성이 느껴져서 조금 마음이 놓였습니다. 수술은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의식을 잃기 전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건 수술실 천장의 밝은 조명이었고 깨어났을 때는 회복실에 있었습니다. 목이 칠칠하고 옆구리 쪽에 묵직한 통증이 있었어요. 간호사가 다가와서 상태를 확인하더니 물을 조금씩 먹여줬습니다. 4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베테랑 간호사였는데 말은 많이 통하지 않았지만 손짓 발짓으로 제 상태를 세심하게 살펴줬어요. 수술 후 첫 며칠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생각보다 통증이 심했고 입맛도 완전히 사라져서 거의 먹지 못했어요. 게다가 혼자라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아픈데 말할 사람도 없고 간단한 심부름을 부탁할 사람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같은 게스트하우스에 머물던 다른 환자 가족들이 하나둘씩 도움을 주기 시작한 거예요. 태국에서 온 아주머니는 죽을 끓여서 가져다 줬고 몽골에서 온 젊은 남자는 병원 갈 때마다 택시를 같이 타자고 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한국인 환자 가족이었어요. 50대 정도의 아주머니였는데 아들이 백혈병 치료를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혼자라는 걸 알고는 자주 안부를 물어봤어요. 외국에서 혼자 아프면 얼마나 무서우실까 생각했어요. 저희 아들도 처음에 많이 무서워했거든요.
그 아주머니는 가끔 집에서 만든 미역국이나 전복죽을 가져다 줬습니다. 처음엔 한국 음식이 입에 맞을까 걱정했는데 의외로 소화도 잘 되고 기운이 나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위기는 2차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였어요. 면역치료 부작용으로 고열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38도를 넘나드는 열이 사흘째 계속되자 의료진도 걱정스러워했습니다. 격리실에 혼자 누워있는데 정말 무서웠어요. 혹시 치료가 잘못된 건 아닐까, 캐나다에서 말한 대로 정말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때 담당 교수님이 찾아왔어요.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직접 와서 제 상태를 확인하고 치료 계획을 다시 설명해 줬습니다. 리처드 씨, 지금 일어나는 반응은 오히려 좋은 신호일 수 있어요. 면역 시스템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조금만 더 견뎌보세요. 의사의 확신에 찬 목소리가 큰 위안이 됐어요. 그리고 정말로 나흘째 되는 날부터 열이 서서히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회복되면서 느낀 건 한국 의료진들의 세심함이었어요. 단순히 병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환자의 전체적인 상태를 계속 체크했습니다. 영양사가 와서 식단을 조언해주고 물리치료사가 와서 간단한 운동법을 가르쳐주기도 했어요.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정신건강 상담이었습니다. 암 환자 전담 상담사가 정기적으로 면담을 해주는데 처음에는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막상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혼자 품고 있던 두려움과 불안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상담사는 40대 여성이었는데 유학 경험이 있어서 영어가 유창했어요. 제가 가족과 떨어져 있는 외로움을 호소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병원이 가족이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어요. 그 말이 정말 위로가 됐어요. 실제로도 간호사들은 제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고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까지도 지나가다 인사를 건네곤 했습니다. 두 달째 접어들면서 조금씩 일상다운 일상이 생겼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근처 공원을 산책하고 병원에서 검사나 치료를 받고 오후에는 게스트하우스 로비에서 다른 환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가짐이었어요. 처음 한국에 올 때는 마지막 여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게 감사했고 하루하루가 선물 같았어요.
물론 아직 완전히 나았다고 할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제가 혼자 만든 게 아니라 이곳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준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3개월째에 접어들면서 제 몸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먼저 식욕이 돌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미역국이나 죽 정도만 겨우 넘겼는데 어느 날부터 게스트하우스 근처 한 식당 김치찌개 냄새가 고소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태국 아주머니가 추천해준 작은 식당이었는데 사장 할머니가 70대 정도 되시는 분이었어요. 처음 갔을 때 제가 외국인인 걸 보시고는 맵지 않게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막상 먹어보니 적당한 매운맛이 오히려 입맛을 돋우는 것 같았습니다. 그 할머니는 제가 병원 환자라는 걸 알고 나서 더욱 신경을 써주셨어요. 김치찌개에 두부를 더 넣어주시고 밥도 소화가 잘 되는 흰쌀로 해주셨죠. 가끔은 집에서 담근 김치를 조금씩 싸주시기도 했어요. 아들아, 많이 아팠지? 우리 음식 먹고 빨리 나아야 해. 그분의 따뜻한 말씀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혈연도 아니고 말도 제대로 통하지 않는 외국인인데 진짜 할머니처럼 걱정해주시는 마음이 느껴졌거든요. 검사 결과도 점점 좋아졌어요. 종양 마커 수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었고 CT상에서도 병변의 크기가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담당 교수님도 예상보다 빠른 회복 속도라며 놀라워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큰 변화는 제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바깥 공기를 깊이 들이마셨어요. 계절이 바뀌면서 벚꽃이 피기 시작했고 병원 가는 길에 보이는 새싹들이 하루가 다르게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게 즐거웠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알게 된 다른 환자들과도 가까워졌어요. 몽골에서 온 바트라는 청년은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재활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영어를 잘해서 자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친구는 제가 점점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며 자신도 희망을 갖게 됐다고 했어요. 리처드 형, 형 보면 저도 힘이 나요. 처음 왔을 때랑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요. 정말 그랬어요. 거울을 보면 확실히 얼굴에 생기가 돌았고 걸음걸이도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무엇보다 웃음이 많아졌어요. 4개월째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정기검사 결과를 듣기 위해 교수님 진료실에 갔을 때 그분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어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컴퓨터 화면을 돌려서 보여주셨습니다. 리처드 씨, 축하드립니다. 완전 관해 상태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현실감이 없었어요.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죽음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제 완전히 나았다는 얘기를 듣게 되다니. 정말, 정말인가요? 네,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고 영상에서도 활성 병변이 보이지 않아요. 물론 정기적인 추적 관찰은 필요하지만 일상생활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날 밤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어 소식을 전했어요. 에밀리야, 삼촌이 완전히 나았대. 조카는 한참 동안 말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더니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삼촌, 정말 기적이에요. 한국 정말 대단한 나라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여기 사는 사람들이 제게 두 번째 삶을 선물해준 것 같았거든요. 귀국 준비를 하면서 가장 힘든 일은 작별 인사였어요. 몇 달 동안 가족처럼 지낸 사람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식당 할머니는 제가 마지막 식사를 하러 갔을 때 직접 만든 김치를 큰 통에 담아서 주셨어요. 캐나다 가서도 우리 김치 먹고 건강하게 살아야 해. 그리고 또 놀러와. 게스트하우스 사람들도 하나씩 찾아와서 작별 인사를 했어요. 바트는 제가 쓰던 한국어 학습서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도 한국어를 배워서 나중에 한국에서 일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병원에서도 마지막 인사를 했어요. 담당 교수님은 제 손을 꽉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리처드 씨가 포기하지 않고 치료받아줘서 고마워요. 우리도 많이 배웠습니다. 간호사들도 모여서 작별 인사를 해줬어요. 그동안 제 이름을 기억하고 매일 안부를 물어봤던 분들이었죠. 한 분은 작은 선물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을 잊지 마세요. 여기가 당신의 제2의 고향이니까요. 공항에 가는 택시 안에서 서울 시내를 마지막으로 바라봤어요. 처음 왔을 때는 낯선 도시였는데 이제는 정말 친숙한 곳이 되었습니다. 매일 지나다녔던 길, 자주 갔던 공원, 그리고 제게 새 생명을 준 병원까지. 비행기에 오르면서 가슴 주머니에서 작은 수첩을 꺼냈어요. 한국에 있는 동안 틈틈이 배운 한국어 단어들을 적어놓은 거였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이렇게 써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고맙습니다. 마이너스 사랑합니다. 이제 토론토로 돌아가지만 제가 돌아가는 건 예전의 리처드가 아니에요. 죽음을 준비하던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한국에 와서 제게 두 번째 인생을 선물해준 이 나라에 더 많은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지금 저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더 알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제가 환자가 아닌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준 나라니까요. 구독자님들, 오늘 사연 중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을 댓글로 공유해 다른 분들과 함께 의견 나눠보세요. 저도 읽어보며 소통하겠습니다.